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한겨울의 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던 밤 열 시경 청와대 인근 지역에서 요란한 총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서울 도심 한가운데서 밤하늘에 예광탄이 터지고 사방에서 총소리가 울려 영문을 모르는 시민들은 공포 속에 밤을 새워야 했습니다. 이튿날 오전 여덟 시가 돼서야 치안당국의 발표에 따라 밤새 무장공비의 기습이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른바 김신조 일당의 일이일 무장공비 청와대 기습 사건이었습니다. 사건 발생 직후 군경은 공비 소탕 작전을 전개해서 침투한 서른한 명의 공비 중 이십팔 명을 사살하고 한 명은 생포하였으며 두 명은 도주함으로 작전을 종료하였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때 삼청공원 뒷산에서 유일하게 생포된 김신조는 기자회견에서 박정희를 제거하고 청와대를 폭파하러 왔다라고 침투 목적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사건에서도 보듯이 나라나 단체를 와해시킨 방법으로 흔히 시도되었던 것이 지도자를 쓰러뜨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성경의 역사도 많이 나타나 있으며 특히 영적 전쟁에서도 성도들의 대적자인 사탄이 많이 쓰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본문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순절 이후에 탄생한 교회는 성령의 역사에 따라 왕성한 전파력을 가지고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교회의 성장의 위기를 느낀 사탄은 때로는 유대 종교자들을 충동하거나 혹은 왕을 이용하여 교회 지도자들을 쓰러뜨리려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사단은 독재자 헤롯 아그립바 일 세를 충동질하여 사도 야고보를 처형하였고 교회의 수장인 베드로마저 처형하라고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러한 사탄의 계략에 교회는 어떻게 대응하여 핍박을 이겨내었을까요? 첫째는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였다는 겁니다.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였다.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사탄이 교회의 지도자들을 쓰러뜨리려고 한 방법은 정치적인 계략과 물리적인 핍박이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똑같은 방법으로 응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한 일은 오직 기도였습니다. 본문 오 절에 보면 베드로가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오직 기도로 응대한 것은 기도만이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성도들의 무기라는 사실을 천명한 것이고, 기도를 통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여기에 승리의 비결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언제나 주님만 의지한다면 사단의 만 가지 전략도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단은 환난과 핍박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느슨하게 하거나 단절시키려고 성도들을 유혹합니다. 그렇기에 시험이 온다고 하여 교회에서 멀어지고 예배에서 멀어지고 찬송과 말씀, 기도 생활에서 소원해지면 사탄한테 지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처럼 오직 주님만 의지하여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사탄의 시험에서 이기려면 끝까지 주님의 도우심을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들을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을 알겠노라 하여. 아멘. 본문 십 절에는 초대교회가 경험한 놀라운 이야기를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감옥에 갇혀있던 베드로를 천사가 구출해 준 것입니다. 이 초자연적인 이적을 교회는 쉽게 믿지 못하고 환상의 세계에서 일어난 일이라거나 잘못 본 것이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성도들은 천사가 베드로를 풀어주었다고 말을 전하는 사람을 향해서 미쳤다라고까지 매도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환상이나 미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여 베드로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결국 그 기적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깨달은 진리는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도와주시는 분의 사실을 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크신 팔, 능하신 손으로 그 백성을 도우십니다. 이 사실을 알려준 말이 임마누엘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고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서 노래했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함께 하시며 성도들을 도우십니다. 그 신앙을 가지면 늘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도우시는 하나님을 앙망하면 마귀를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일본의 식민 통치가 한창 기승을 부리던 천구백삼십 년대 초, 일제는 급기야 우리 교회의 신사참배를 강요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일제의 총칼 앞에 변절하였던 그때 목숨 걸고 신사참배와 맞서 싸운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산정현 교회의 주기철 목사님입니다. 주기철 목사는 천구백삼십육 년 신사참배에 반대하다 투옥되어서 천구백사십 년대 초 잠시 석방되었습니다. 평양역에 도착한 주목사님을 마중 나온 교인들의 환영은 열광적이었고, 그는 곧장 산정현 교회로 돌아가서 입은 옷 그대로 강대상에 엎드려 기도를 드렸습니다. 교회당은 오랜만에 목사님을 만나려고 몰려든 성도들로 입추의 여지가 없었고, 교회당 주위로는 일본 경찰들이 두 겹 세 겹으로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강대상에 선 주기철 목사님은 곧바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때 한 설교가 그 유명한 오중의 나의 기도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살아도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죽어도 그리스도인들답게 죽읍시다. 죽음이 무서워 예수를 저버리지 맙시다. 풀의 꽃과 같이 시들어 떨어지는 목숨을 아꼈다가 지옥에 떨어지면 그 안이 두렵습니까? 그러나 한 번 죽어 영원한 천국 복락, 그 안이 즐겁지 않습니까? 성도들의 눈물은 성경을 적시고 있었습니다. 설교를 계속할 수 없게 되자 목사님은 손을 높이 들고 찬송을 불렀습니다. 이후 주기철 목사님은 또다시 감옥에 갇혔고 일제 악랄한 고문과 형벌을 견디지 못하다가 해방을 얼마 앞둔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밤 아홉 시에 순교하셨습니다. 복음을 지키기 위하여 죽으면 죽으리라는 일사각오의 자세로 목숨을 바친 주기철 목사님, 그는 가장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때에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간 참 제자였고 한국교회의 큰 별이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에 이런 위대한 인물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들도 그런 위대한 순교자적인 믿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지금도 사탄은 성도들을 넘어뜨리고 교회를 어렵게 하려고 얼마나 많은 준동을 하는지 모릅니다. 이런 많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도 깨어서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여서 영적으로 승리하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성도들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을 주시어서 마귀가 얼마나 교활하게 성도들을 넘어뜨리고 교회를 음해하려고 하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영적 싸움에서 기도로 말씀으로 잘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 리더십을 무너뜨리려는 그 준동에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세워준 영적 질서를 잘 존중하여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거룩한 성도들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